네, 안녕하세요. 오늘은 이천십구 년 일월 이일 열두 시 십사 분입니다. 음, 다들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요. 어, 역시나 뭐 시장은 큰 변동 없이 <coughs> 옆으로 뭐 기어가고 있네요. 그죠? 음, 뭐 연휴 편하게 보내셔도 된다는 말씀 드렸던 것 같아요. 그죠? 별 변동 없이 옆으로 아마 그냥 출렁출렁 거릴 것이다, 이런 말씀을 드렸고 아직까지는 이제 그렇게 흘러가고 있습니다. 음, 뉴스 간단하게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뭐 좋은 얘기도 있어요. 두기 강풍 꺾인 블록체인 시장, 공공 블록체인이 이끈다, 뭐 이런 얘기도 있고, 음, 그죠? 카르다노 포스 합의 메커니즘, 우로보로스 내년 일 분기에 뜬다. 음, 이스라엘 거래소 새로운 암호화폐 지불 서비스 개발. 음, 백트, 마이크로소프트 및 거물 기업 투자로 일억 팔천만 달러 조달. 그래요. 음. 이더리움 일월 상승을 위한 준비 완료. 콘스탄티노플과 함께 긍정적이다. 뭐 이런 얘기도 나오고 있고. 음, 음, 그래요. 네. 속보. 암호화폐 반대 입장 후보자 이공이공 대선 출마할 것이다. 이런 얘기도 나오고 있고요. 음, 반대 입장에 어, 지미송 비티씨의 경쟁 우위는 탈중앙화. 탈중앙화. 탈중앙화는 저는 죄송하지만 개소리라고 생각합니다. 네. 탈중앙화, 경제의 탈중앙화는 없어요. 어, 제가 공부해본 바로는 경제의 탈중앙화는 없습니다. 금융위기, 암호화폐 시장의 기회, 뭐 이런 얘기 나오고 있고요. 음, 그죠? 어. 비슷비슷합니다. 큰 뉴스도 없고요. 뭐 큰 게 뭐 신경 쓸 만한 그런 것들도 없고, 어, 그냥 호재성 뉴스, 그리고 이제 뭐 이미 다 지나가 버린 악재들 가지고 앞으로는 좋아질 것이라는 희망회로적인 뉴스, 꽤나 그런 이야기들이네요. 네. <coughs> 차트 간단하게 살펴보도록 할게요. 음, 비트코인입니다. 비트코인 더 트레이딩 뷰부터 좀 살펴보도록 할까요? 네.
자, 날봉입니다. 날봉이고요. 어, 일단은 꺾여 내려오고 있어요. 그죠? 어, 꺾여 내려오는 그런 그림, 통통 튀는 그림인데 이십이평이 지금 일단 지지는 해주고 있지만 이 지지력은 언제든지 깨어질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세, 열네, 열다, 열여, 열일곱, 열여덟, 열아홉, 스물. 자, 그죠? 한 사 일 정도는 깨져도 여기 자리는, 음, 매수 진입 자리가 되겠고요. 뭐 이천오백 달러 전후반에서, 아, 삼천오백 달러 전후반, 삼천육백에서 삼천사백 사이 요 자리가 내려온다면, 음, 분할 매수도 진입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음, 그죠? 어, 제가 여기서 말씀드렸어요. 그죠? 여기서, 어, 사백 하나로 말씀드렸죠. 사백십만 원 전후로, 어, 매수 배팅이 가능할 것이다. 이런 말씀을 드리고 어제 금방 올라갔죠? 어, 단타 수익 내신 분 축하드리겠습니다. 어, 제가 그 어디고 그 저희 공부방 톡방에서는 여기서 조금 반 정도 청산하셔도 괜찮습니다라는 말씀을 드렸었거든요. 이 자리에서 항상 매도하실 때도 여러분들이 이걸 보고 여기서 이렇게 지지를 받고 올리는지 없는지, 그러니까 여기서 빠지는 걸 보고 여기서 매도를 청산을 일단 했거든요. 일단 줄이고 보자 이런 말씀을 드려서 반 정도는 청산을 하자 이런 말씀을 드렸었었는데 그런 게 있어요. 그러니까 여기를, 여기는 못 판다고 항상, 항상 여기는 못 파는 거거든. 예. 목표가는 사실 저 위에 설정해 놓긴 했는데 일단은, 음, <coughs> 일단은 뭐 한번 꺾여서 이번에 이제 빠지는 게 좀 확실히 좀 가능성이 높아 보여서 일단 청산을 좀 하고 여기서 다시 잡아보자 이런 말씀을 드리려고 했었었는데 일단은 지금 혼조세의 연출이 되면서 일단은, 음, 약간의 더 하방 여력이 남아 있습니다. 어, 뭐 이거는 사실 여기서는 청산하세요라는 말씀을 드렸죠. 그죠? 여러분들이 착각을 하는 게 항상 내려오면 사세요라는 말씀을 드리면 질문이 아, 지금이라도 팔고 다시 살까요? 이런 말씀을 하시거든요. 그건 알아서 하세요. 내가 팔랄 때 팔아라. 여기는 분명히 대놓고 줄여라 라고 말씀드렸다. 물린 것도 십에서 이십 퍼센트는 팔아도 됩니다 라고. 이 정도면 센 거예요. 그죠? 그죠? 지금 와서 그런 소리 하면 저는 할 말이 없습니다. 저는 내려오면 살 거예요. 어. <laughs> 내려오면 살 거고요. 안 내려오면 좀 보고 이제 더 돌파하면서 할 수도 있고 뭐 단타 치든지 그건 알아서 하겠습니다. 음. 그래서 안정적으로 수익을 내려고 하셔야지 그거를 막 다 먹으려고 달려들면 죽도 밥도 안 된다고 맨날 맨날 말씀을 드려도, 그죠? 음.
그리고 저희 유튜버 중에 한 분이 또 유료 공개, 공개 유료방 공고, 광고를 하시던데, 어, 저희 구독자님들께서는 안 가시길 바-, 추천드리겠습니다. 저희 방에 계시는 분들도 사사리 안 하는 걸 추천드리는데, 어, 또 뭐 좀 큰 금액은 아니니까 저희 방에 계시는 분들은 뭐 한 달 소주값 정도, 그죠? 그걸로 위로, 위로가 되시고 단타로 조금이라도 수익이 나신다면 좋겠지만, 뭐 몇백만 원씩 주고 왜 하냐? 난 그거 몇백만 원씩 주고 하려는 하는 사람 이해가 안 된다. 병신들. 네. 상스러운 말 좀 쓸게요. 거기 관심, 그런데 관심 가지시는 분들 유료방 있죠? 유료방 관심 가지시는 분들 죄송한 얘기지만 욕 좀 들어 먹으세요. 어, 거의, 거의 저희 애들 학생들 급식들 말로는 거의 빡대가리입니다. 정신 못 차리신 거예요 아직까지. 전제가 성립이 되지 않는데 어떻게 기술적으로 할 겁니까? 그죠? 음. 음, 죄송합니다. 어르신들도 계시겠지만, 근데 싫은 소리 들어서 죄송하지만 그래도 어쩔 수 없어요. 음. 지금 자리는, 어우, 예. 네. 지금 자리는, 음, 어느 방향이든 간에 내려오면 줍줍이고요. 어느 방향이든 간에 위로 터지면 조금 많이 터질 수 있을 겁니다. 그죠? 저는 요런 그림을 더 예쁘게 보고 있습니다만은, 저는, 저는 요런 그림을 더 예쁘게 보고 있습니다만은, 음, 뭐 그렇게 될지 안 될지는 두고 봐야 될 부분이고요. 어, 일단 저점도 많이 높여져 가고 있고, 어, 엠에이씨디도 지금 많이 높였다가 지금 꺾여 내려오고 있는 부분이죠. 그죠? 어, 꺾여 내려오고 있는 부분입니다. 요런 식으로 가야 되겠죠. 그죠? 어, 가더라도, 어, 요렇게 가면 좀 많이 갈 수 있는 그런 흐름이, 여기가 열리게 되는 그런 흐름이 나타나게 되겠죠. 사실 지금은 큰 변동성 없을 거예요. 없어요. 없을, 없을 가능성이 크고, 스토캐스틱 파동을 보시면 저점이 높아져 가고 있고요. 그리고 여기서 이제 꺾어주면 좋은 겁니다. 그죠? 그래서 지금 반반 치킨 자리거든요. 반반 치킨 자리라 사고 팔고도 못 하겠어요. 어. 뭐 향후 삼 일 안에 이 자리가 내려오면 좀 사, 좀 단어 담가 보시고, 아니면 뭐 사, 오 일 뒤에, 오 일쯤 안에 삼 일 안에 일로 뚫고 올라가면 이것도 담가 보셔도 되고, 지금 양쪽 다 움직임에 대해서 신뢰성을 높게 평가할 수 있는 그런 구간입니다. 역시나 추세보단 단타로서 말이죠. 흠.
네 시간상 이평 수렴대를 만들어 가고 있고요. 이평 수렴대를 만들어 가고 있는데 이 노란색 선, 저 공포의 노란색 선이죠. 말도 많고 탈도 많은 우리 노란색 선. 여기 이틀짜리니까 어, 사, 육, 이십사, 열두 칸이거든요. 하나, 둘, 일주일인가요? 육, 칠, 사십이, 육, 칠, 사십이, 십이, 사십이, 사십이, 대충 사십이. 이 정도 되면 어떻게 됩니까? 하나, 둘, 셋, 넷, 다섯. 이 정도죠, 그죠? 그럼 이 노란 선생님이 누울 거예요. 이제는 누울 거기 때문에 음, 이제 어디로 간다기보다는 여기서 더 처진 양, 장대 양봉은, 이런 양봉은 나오면 좀 믿고 들어가셔도 좋습니다. 네, 그러면은 여기서 지금 대파동 모양도 지금 나쁘지 않은 모양새가 나타나고 있고요. 여기서도 들어 올려준다면, 들어 올려준다면 꽤 좋은 모습이 나오겠고요. 밀리다 하더라도 여기는 또 주어야 될 자리가 될 겁니다. 왜? 손절 여기 있잖아요, 그죠? 어. 손절이 가까웠고 우리가 나중에 반등 왔을 때 크게 먹을 수 있는 자리는 진입을 해보는 거죠. 그리고 손절을 치는 거고요. 손절 못 칠 거면 사지 말고, 손절 못 치는 사람들은 사지 마세요. 어. 손절 칠 자신 있는 사람들만 진입해 보세요. 이 자리는 오면 좀 thank you다 이런 생각이 좀 들겠고요. 뭐 오지 않고 그냥, 그냥 옆에 쭉 그냥 스르르 밀리다가도 양봉으로 이렇게 강하게 살리면 다음에 요걸 요 매물대를 돌파하는 요죠. 요 삼천팔백인가요? 달러 잘 돌파하는 그런 자리들은 좀 따라 붙으셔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원활해서 다시 말씀드릴게요. 음, 제가 금액을 구체적으로 말씀을 잘 못 드리는 이유는 금액을 말을 하면 공부도 안 돼 있고 대책도 없고 그냥 막무가내 사람들이 그냥 덜렁덜렁 사버린다고. 여러분들이 그, 그 마우스 커서 있는 자리를 보고 여러분들이 핸드폰을 보고 아 이쯤인가? 라고 생각하고 적당히 말아먹어야죠. 그 금액 숫자가 중요한 게 아니거든. 그 숫자에 집착한다는 것 자체가 수준이 안 된다는 이야기야. 죄송한 얘기지만 대충 여기라고 하면 아 차트를 보고 아 이제 여기 지금 이 사람이 이 매물대 돌파를 갖다가 중요시 여기는구나. 그럼 여기 가격이 얼마 정도 될 텐데 사백삼십만 원 조금 더 된다, 그죠? 삼십만 원 조금 더 되는 이런 자리를 어, 삼십, 사십 어, 돌파했을 때 매수를 잡고 아 이 사람이 그 시장에 대한 손절은 손절가는 어디 정도 되겠구나, 여기가 되겠구나, 양봉 그 장봉 그 장대 양봉의 저점이 되겠구나, 이렇게 판단을 하시고 사고 난 다음에 알람을 걸어두시고, 그리고 여기서 나온 건 신뢰성이 높다라는 거는 애지간해선 그 장대 양봉은 저점을 깨지 않을 가능성이 크겠구나, 이렇게 생각을 하셔야 된다고.
그죠? 저희 구독자님들은 음, 절대로 비싼 터무니없는 이런 뭐 삼백만 원, 사백, 삼백칠십만 원? 삼백칠십만 원은 뭔지 모르겠는데 이런 되도 않은 그 유료방 가서 공부하지 마세요. 뭐 이 공부가 진짜라고 해도 여러분들이 그 전제가 성립되지 않으면 아무짝에 쓸모가 없습니다. 이거. 어, 저도 마찬가지지만 경기가 안 좋기 때문에 유튜버 트레이더 하시는 분들도 수익이 안 난다고요. 비트맥스에서 아무리 매도 때리면 뭐 비트 가격이 폭파, 폭, 폭발해버렸는데 이게 수익이 안 난다고. 그러니까 이런 거 하는 거라고. 저도 마찬가지예요. 공부방 수익이 안 나니까, 고생한 것만큼 수익이 안 나니까. 그래서 난, 난 꼭 고생한 것만큼만 나도 동기부여가 돼야 되니까 약간의 돈, 소정의 돈을 받는 거고요. <clears throat> 그래도 이 고생 하는데, 그죠? 어. 조금 정도는 받을 수 있잖아. 또 간식도 좀 사 먹고 자기, 자기도 좀 꾸미고 해야죠, 그죠? 음. 음. 그래서 어쨌든, 음, 그런 모습입니다. 이평선 상태가 지금 아주 구려요, 그죠? 그래서 사실은 이렇게 내려왔다가 이렇게 올릴 적에, 어, 올릴 적에 들어가시는 게 좋습니다. 이런 그림 말이죠. 이런 그림, 이런 그림. 그래서 하여튼 아까 말씀드렸죠. 삼 일 안에 빠지는 경우, 그리고 오 일 안에 살리는 경우 두 가지를 말씀드렸는데 그 두 가지 패턴을 둘 다 신뢰하셔도 좋겠습니다. 매수해보셔도 좋습니다. 이것도 매수해보셔도 좋습니다. 지금 구간은, 음, 반반 치킨, 후라이드 치킨 이런 얘기가 되겠죠. 사실 또 거래가 없이 흐르고 있는 부분이거든요. 어, 보니까 또 백트 거래소가 연기됐다 그러더라고. 어. 어, 뭐 내려오면 thank you지 뭐. 요 뭐, 요때 못 사던 사람들 이제 자리 주는 거 아닙니까? 이때는 와, 막 덤빌 나와서 이때는 또 못 사놓나 이해가 안 되죠, 그죠? 어, 옛날에 그런 말 드렸죠. 올라오는 거 다 보고, 어, 내려오면 살 거라고. 그리고 그 날짜에 대해서도 대충 언급을 드렸습니다. 그죠? 일월 중순. 뭐 다들 다 비슷한 흐름으로 보여주고 있네요. 그죠? 어, 다들 전부 다 비슷한 흐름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더리움을 조금 눈여겨보셔야 될 것 같고요. 어, 이더리움. 네.
이더리움을 좀 눈여겨보셔야 될 것 같고요. 이더리움 지금 좋죠, 그죠? 어, 사토시 장세에서 시세를 완전히 돌려버린 그런 <coughs> 모습입니다. 아주 강력하게 돌렸습니다. 사토시 장세에서는, 그죠? 음. 이 노란색 선이 바닥에 깔리면, 음, 역시나 그때는 좀 매수를 노려보셔도 좋고요. 바닥에 깔려야 돼요. 이 선들을 전부 가장 바닥, 이 모든 선들의 가장 바닥에 깔려야 돼요. 음. 이렇게. 아니면 조금 서두르면 바닥에 깔릴 것이다 라고 생각하고 들어가시던지. 그쵸? 그리고 여기 보시면, 음, 첫 번째 돌파보다는, 음, 두 번째 돌파가 더 강하다. 그러니까 노란색 선 이백사십일 이동 평균선을 돌파하고 다시 내려와서 다시 돌파하는 이런 시즌, 시즌. 그리고 이 돌파했을 때, 돌파했을 때 돌파하는 시기, 가까워져서 돌파를 했을 때 그 양봉의 크기를 보고, 아, 이번에는 이 저점을 고점을 넘길 수 있을까 없을까 그런 판단을 해보겠죠. 그죠? 이 거래량이 나와줘야 되는데 지금 그 정도 나오지 않기 때문에 이 고점을 넘길 것이다 라고 생각하기는 좀 힘들어 보이고요. 어, 하지만 다만 원화에서 이 거래량을 상, 상쇄시켜주고 있기 때문에, 오, 그러면 아, 이더리움이 나중에 사토시 장세에서 큰 추세상 여기 정도까지는 갈 수도 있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해볼 수 있겠죠. 음. 멀리 봤을 때 여기는 일단은 털어야 될 자리가 되는 겁니다. 아시겠죠? 네. <clears throat> 트론도 뭐 가격 잘 지켜주고 있는 부분이고요. 가격 잘 지켜주고 있고, 일단은 이런 애 친구들은 이제는 밀려, 밀려도, 어, 조금 매수에 관해서 <coughs> 접근하실 수 볼 수 있으실 겁니다. 음, 리플이 좀 복병인데요. 어, 리플 좀 살펴보도록 할게요. 리플이 제가 말씀드린 거의 시나리오 그대로 가고 있어요. 그죠? 그대로 살렸다가 나 사백 원대 기다릴 거야. 살리고 육백 원 넘어가면 미련 없이 청산해야죠 라고 했으면 삼백 원대도 기다려볼 거야. 근데 이 자리가 빨리 오면서 쳤고요. 그죠? 음. 지금 이 모양새에서, 이런 모양새에서 여기서 빠지더라도 올라온 양봉을 보면은 양봉 거래량을 보고 이거 사실상 이걸 돌파하더라도 여기 따라 붙어 보셔도 괜찮습니다. 어, 그리고 첫 번째 돌파와 두 번째 돌파는 더 강해질 수 있다라는 말씀을 드리겠고요. 음, 노란색 선이 지금 여기 와 있고 이런 식으로 흘러가다가 흘러가다가 가다가 출렁출렁 하다가 이렇게 해서 살리게 되면 얘는 많이 갈 수 있을 거거든요. 그러면 이제 요걸 확인하면서 쫓아가는 게 뭐 안정적인 트레이더, 확인형 트레이더 분들께서 하시는 부분일 거고, 베팅형 트레이더 분들께서는 어, 이, 이 라인에서 밀릴 때마다 주워 가시겠죠. 오케이? 네. 리플은 이제 뭐 저점 이탈이 강, 강, 강인성이 크게 높아 보이지는 않는 상태, 그런 상태고 추세가 약하게나마 하나 있는 상태가 되겠죠. 이런 추세를 일단은 깨부시려고 노력을 하고 있는 부분이고요. 그죠? 여기 지금 잡으면서 정리하면서 살려가려고 하는 모습. 음. 그래서 조금 기대해 보셔도 좋습니다. 일월 달에 이걸 돌파해주는 모습이 나온다면, 돌파해주는 모습이 안 나온다면, 음, 일단 칠백 원대를 다시 한번 바라볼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칠백 원 정도. 그리고 밀렸다가 돌파하면 이제 크게 천 원 이상, 그때는 그때 가서 바라볼 수 있겠죠. 저점도 많이 높아졌고요. 그 저점도 많이 높아졌고 다중바닥에서 저점을 높이면서 돌리려고 하고 있고요. 이십일 평도 장악을 했고, 어, 지금 이제 혼조세 여기서 밀리지만 않으면 돼요. 재수없어 밀리면 또 이백오십 원이 열리게 되겠지만 여기서 밀리지만 않으면 돼요. 그래서 리플에 대해서는 좀 관심을 가져보시고요. 어. 평단이 나중에 천 원 아래까지 맞추실 수 있으신 분들은, 음, 물타기, 물타기, 물타기에 대한 뭐 알아서 하세요. 물타기는 말씀 쉽게 못 드리겠네요. 음. 그리고 에스브이도 심상치 않습니다. 그죠? 에스브이도 심상치 않은 모습이긴 한데 저점이 너무 깊어서 많이 가지는 못할 것 같고요. 만약에 십이만 오천 원 정도가 오게 된다면 요 위로는, 음, 좀 청산을 해보시는 게 좋지 않을까 이런 생각이 좀 듭니다. 여기서 이렇게 계속 가기보다는 십오만 원까지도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올라간다면. 근데 올라가기는 일단은 청산, 제 눈에는 이 위로는 욕심 크게 낼 자리가 아니거든요. 어, 뭐 참고에 임해 주시고, 어, 그렇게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하... 제가 다 톡방에 이제 인사가 나왔는데 또 여러 또 한 사람들이 그 공부하는 분들을 또 하고 있나 봐요. 어떤 분은 뭐 절대 비싼 돈이 아닙니다 이런 말씀도 하시고 하는데 한 달에 삼십만 원, 사십만 원 비싼 돈이죠. 누군지는 말 안 할게요. 그게 누군지 말하면 그게 그 사람을 저격해버리는 게 되니까 더 비싼 돈이죠.
<clears throat> 여러분들이 차트를 못 보는 이유는 두 가지예요. 음, 차트를 못 보는 이유는 두 가지. 네, 저까지 맞나요? 욕심 때문에. 그리고 시간이 없어서. 이게 딱 두 가지밖에 없어요, 제가 보기에는. 이 말이 제게 함축적인 의미가 되겠고요. 시간이 없다는 거는 차라리 좋은 거죠. 여러분들이 본업에 충실하시고 열심히 일을 하고 계실 테니까. 그죠? 하다못해 이, 이 시간이 많으신 분들은 적어도 물타기는 하지 않았거든. 손실 금액은 적어요. 못해요, 이거. 알아도 못하고요. 근데 그 사람들은, 그 사람은 하루 종일 이것만 보고 있다고. 이것만 보다가 이거 하다 보니 좀 알게 된 거서, 그래서 저도 마찬가지지만 좀 찍히고 터트리고 방송하고 대단한 사람처럼 보이지만 이에 맞추면 귀에 맞추면 귀걸이, 코에 맞추면 코걸이처럼 이런저런 이럴 수도 있고 저럴 수도 이렇게 내려간다면 이렇게 될 수도 있고 올라갈 수 이렇게 될 수도 있습니다. 그죠? 그래놓고 막 맞았다는 듯이 막 선동을 하고요. 물론 맞은 거 맞아요. 맞은 거 맞고, 그러니까 두 가지 경우가 이렇게 여러 가지 생략을 해두고 여기서 이제 뭐 그럼 이게 빠졌을 시 어디서 손절 치고 뭐 올렸을 때 뭐 어디 목표가에서 청산하고 이런 게 맞는 말인데, 그렇다고 이 부분에서 맞았, 맞췄다고 선동하면 안 되지. 지금 올라갈 수 있으니까 지금은 못 먹어도 사보세요. 이렇게 딱 말을 해야 그게 맞춘 거지. 안 그런가요? 근데 이거를 못해요. 시간이 없어서. 순간 그 타이밍, 그 하루 중에서 뭐 몇 분, 술가 일에서 오 분 사이에 이게 일이 벌어져 버리는데 넉넉해도 이걸 어떻게 해요, 이거를. 하루 종일 보자고 있지 않는 이상. 이 업비트에서 손절 기능이 있는 것도 아니고. 안 그렇습니까? 그래서 터무니없는 그런 방 다 좀 다니지 마시고요. 음. 좀 공부를 하시더라도, 어, 좀 천천히 여유 있게 하는 곳에 가시고, 저는 생각은 그렇습니다. 어. 제가 좀 홍보도 해드리고 좋아했던 유튜버였는데 좀 많이 실망스럽기도 하고 뭐 좀 그렇네요. 결국은 너도 그거였냐? 뭐 이런 거지. 자, 어, 그쵸? 어, 요 정도 하고 방송은 마무리하도록 하고요. 어, 하여튼 비트코인은 아무래도 모르겠어요. 이렇게 비-, 백트거래소가 연기됐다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왜 일월에 그러면 고점 신호가 나야 되는데 일월에 왜 자꾸 전 난 저점 한 번 더 빠지는 조정파가 보일까 보일까 이런 생각을 많이 했었는데, 백트거래소 연기되는 거 보고는 아 그냥 수작이었나 보다 이런 생각을 했죠.
맞든 안 맞든 간에 그 정도 되는 부분이고, 질리카도 좀 잘 갔네요. 다행스럽게도. 그죠? 그때 어떤 분이 말씀하시고 이거 매집봉이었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어느 정도 잘 갔고, 어, 지금 또 애매한 자리에 또 왔습니다. 어, 애매한 자리에 또 왔네요. 단기적으로는 좀 더 살아있을 수 있겠습니다. 그죠? 지금 질리카 노란색 선 바닥에 깔렸죠. 그죠? 까만색 골든 크로스를 냈고 파동이 지금 중립적인 모습이고요. 저점 또 돌리고 있는 모습이 보이고 있고, 이전 자리에서는 뭐 소액 베팅 들어가 볼 수 있겠죠. 어, 소액 베팅 들어가고 손절 어디 가냐, 짧게 보려 걸면 되겠지. 예, 이렇게 빠지면 안 되니까 육십 회 꺾이니까 이렇게, 그죠? 아니면 길게 보면 길게 보면 여기까지 걸어도 될 거고, 손절은 무조건 걸어야지. 예. 대파동도 밑에서 말아 올리고 있으니까, 어. 질리카도 하지만 소파동이 쌍봉으로 빠지고 있고 일봉상 그러면은 빠졌다가 뭐 이런 식으로 나올 때, 어, 진입해도 좋고요. 저는 이런 것 좀 보면서 진입하는 스타일 이렇게 되겠죠. 이런 모습이 나오게 되면 긴장 바짝 하고 있습니다. 매수할 때도 긴장 바짝 하고 알림을 걸고 큰 돈 할 때는 긴장 바짝 하고 있어야 돼요. 여러분들 소중한 돈 잘 지키, 지켜나가시기 바라겠고요. 새해에는 조금 더 암호화폐 시장에 좀 더 좋은 흐름 나타나서 여러분들 계좌가 조금이나마 회복되기를 바라겠습니다. 어, 이상 마무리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